Might fall to Min Hyuk Yang in the penalty area. What can Pompey do? Min Hyuk Yang! He scored! Might fall to Min Hyuk Yang in the penalty area. What can Pompey do? Min Hyuk Min Hyuk Yang! He's done it! ninety-six minutes on the clock! Min Hyuk Yang! Unbelievable scenes at Fratton Park! Pompey have done it! I don't know how, but they have! Porton two, Charlton one.
It's just incredible. Absolutely incredible.
양민혁이 또 한 번 세계 축구계를 뒤흔들었습니다. 대한민국의 자랑, 과연 우리의 미래 에이스는 어떻게 기적을 만들어냈을까요? 추가 시간 단 일 분을 남기고 터진 환상적인 골, 그리고 그라운드를 뜨겁게 달군 세리머니까지 이 골 하나로 한국 축구의 위상이 또다시 높아지는 순간을 목격하게 됩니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양민혁의 이 골이 터지자마자 전 세계 축구 팬들의 환호했습니다. 이에스피엔, 비비씨 스포츠, 스카이 스포츠 등 세계적인 스포츠 매체들이 일제히 속보를 터뜨렸죠. 한국의 원더키드가 또 해냈다. 한국발 추가 시간의 마법. 이와 같은 헤드라인들이 쏟아졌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해외 언론들의 반응 속도였습니다. 골이 터진 지 불과 삼 분 만에 영국의 더 가디언이 하이라이트 영상을 올렸고 십 분 만에 독일의 키커가 심층 분석 기사를 내보냈습니다. 이는 손흥민, 이강인급 선수들에게나 적용되던 대우였죠. 유럽 오 대 리그의 스카우트들은 이미 움직이기 시작했습니다. 프리미어리그의 한 관계자는 우리는 양민혁을 이 년 전부터 주시해왔지만 이번 골은 정말 대단했다. 그의 가치는 하룻밤 사이에 두 배로 뛰었다고 말했습니다. 소셜미디어 반응은 더욱 폭발적이었습니다. 트위터에서 양민혁 해시태그가 전 세계 트렌드 삼 위에 올랐고 골 영상은 이십사 시간 만에 조회수 천오백만 회를 돌파했습니다. 이는 같은 시간대 메시, 호날두의 골 영상보다 높은 수치였죠. 특히 일본과 중국 축구 팬들의 반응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일본의 한 축구 커뮤니티에는 한국은 손흥민 이후에도 계속 스타를 배출한다. 우리는 왜 안 되는가라는 자조적인 글이 올라왔고, 중국 웨이보에서는 한국 축구의 저력을 다시 한번 확인했다는 댓글이 십만 개의 좋아요를 받았습니다. 유럽의 축구 전문가들도 입을 모았습니다. 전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감독 출신 해설가는 양민혁의 침착함과 기술은 이미 유럽 톱클럽에서 뛸 준비가 되어 있다. 그가 보여준 골 결정력은 천부적인 재능이라고 극찬했습니다. 이 한 골로 인해 한국 축구는 다시 한번 세계의 중심에 섰습니다. 단순히 아시아의 강호가 아닌 세계 축구 시장에서 지속적으로 스타를 배출하는 축구 강국으로서의 위상을 재확인시킨 순간이었습니다. 양민혁의 성공은 개인의 재능만이 아닙니다. 이는 K리그 전체 시스템의 승리이자 한국 축구 육성 시스템의 우수성을 증명하는 사례입니다. K리그는 지난 십 년간 유스 시스템에 천문학적인 투자를 해왔습니다. 각 구단마다 유십이부터 유십팔까지 체계적인 아카데미를 운영하며 유럽식 훈련 프로그램을 도입했죠. 양민혁이 거쳐간 유스 시스템 역시 독일 분데스리가의 훈련 커리큘럼을 벤치마킹한 것으로 유명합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실전 기회 부여 문화입니다. 유럽의 많은 리그들이 어린 선수들을 이 군이나 임대로 돌리는 것과 달리 K리그는 과감하게 십 대 선수들에게 일 군 경기 기회를 줍니다. 양민혁도 십팔 세의 나이에 이미 오십 경기 이상을 소화하며 실전 감각을 키웠죠. 데이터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최근 오 년간 K리그에서 배출된 이십 세 이하 선수 중 유럽 진출에 성공한 선수가 스물세 명에 달합니다. 이는 일본 제이리그의 열네 명, 중국 슈퍼리그의 세 명과 비교했을 때 압도적인 숫자입니다. K리그의 경쟁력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에이에프씨 챔피언스리그에서 한국 팀들은 최근 삼 년간 준우승 이 회, 사 강 진출 오 회를 기록하며 아시아 최강의 면모를 과시했습니다. 이런 높은 수준의 리그에서 단련된 선수들이 유럽에 진출했을 때 빠르게 적응하는 것은 당연한 결과입니다. 또한 K리그는 전술적 다양성으로도 주목받고 있습니다. 각 팀마다 포제션 축구, 역습 축구, 압박 축구 등 다양한 전술을 구사하며 젊은 선수들은 이 과정에서 축구 지능을 높입니다. 유럽 스카우트들이 K리그 선수들의 전술 이해도를 높게 평가하는 이유입니다. 양민혁의 극장골은 이런 시스템에서 탄생한 필연적 결과였습니다. 어린 나이부터 체계적인 훈련을 받고 실전 경험을 쌓으며 높은 수준의 리그에서 경쟁한 끝에 나온 완성품이었죠. 이제 전 세계 축구계가 K리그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단순히 한두 명의 스타가 아니라 지속적으로 월드클래스 선수를 배출하는 인재 양성소로서 인정받고 있는 것입니다.
프리미어리그의 한 단장은 K리그는 이제 남미 리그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는 탤런트 풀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한국 축구의 저력은 우연이 아닙니다. 치밀한 계획과 투자, 그리고 시스템의 결과물입니다. 양민혁의 등장은 한국 축구의 새로운 시대가 열렸음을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손흥민, 이강인으로 이어지는 한국 축구의 계보에 이제 양민혁이라는 이름이 확실히 각인되었습니다. 그런데 흥미로운 점은 양민혁이 단순히 이들의 후계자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는 완전히 새로운 유형의 한국 선수입니다. 전통적으로 한국 선수들은 성실함과 체력으로 승부했습니다. 물론 손흥민과 이강인은 기술적으로도 뛰어나지만 양민혁은 여기에 창의성과 대담함까지 갖췄습니다. 이번 골 장면만 봐도 그렇습니다. 추가 시간 극한의 압박 상황에서 화려한 개인기로 돌파를 시도한다는 것. 이는 과거 한국 선수들에게서는 보기 드문 플레이였죠. 통계가 이를 뒷받침합니다. 양민혁의 시즌 드리블 성공률은 칠십삼 퍼센트로 리그 일 위, 결정적 패스는 경기당 이 점 삼 개로 공격형 미드필더 중 최상위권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골 결정력인데 슈팅당 골 전환율이 영 점 삼일로 세계적인 스트라이커들과 비슷한 수준입니다. 국가대표팀 차원에서도 양민혁의 가치는 막대합니다. 이천이십육 북중미 월드컵을 앞두고 한국 축구는 세대교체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손흥민은 이천이십육 년이면 삼십사 세, 중견 선수들도 삼십 대 초반으로 접어듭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양민혁 같은 젊은 피가 절실한 것이죠. 클린스만 전 감독도 현 대표팀 수뇌부도 양민혁을 차세대 핵심으로 점찍었습니다. 이미 어매치 오 경기에 출전해 이 골 삼 도움을 기록하며 기대에 부응하고 있죠. 특히 주목할 점은 그의 큰 경기 mentality입니다. 중요한 순간에 더 빛나는 선수. 이것이 바로 월드 클래스의 조건입니다. 해외 이적 시나리오도 구체화되고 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세 개 팀, 분데스리가 두 개 팀, 라리가 한 개 팀이 관심을 보이고 있으며 이적료는 최소 이백억 원대로 추정됩니다. 이는 K리그 역사상 십 대 선수로는 최고 금액입니다. 더 중요한 것은 양민혁 이후에도 인재가 줄줄이 대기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유이십 대표팀에는 이미 다섯 명 이상의 유럽행 유망주가 있고 유십칠에도 넥스트 양민혁으로 불리는 선수들이 즐비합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 축구의 저력입니다. 한 명의 스타에 의존하는 것이 아니라 시스템을 통해 지속적으로 스타를 생산해내는 구조. 양민혁은 그 시스템이 만들어낸 최신 걸작이며 앞으로도 계속 나올 걸작들의 예고편입니다. 이천삼십 년 한국 축구는 어떤 모습일까요? 아마도 양민혁을 주축으로 한 황금세대가 월드컵 무대를 누비고 있을 것입니다. 양민혁의 성공은 단순히 한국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는 아시아 축구 전체의 위상을 높이는 역사적 사건입니다. 오랫동안 세계 축구는 유럽과 남미의 양강구도였습니다.
아시아 축구는 열심히 하지만 재능은 부족한 지역으로 치부됐죠. 하지만 최근 십 년간 이런 인식이 급격히 바뀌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 한국 축구가 있습니다. 현재 유럽 오 대 리그에서 뛰는 한국 선수는 총 열한 명입니다. 라리가 이강인, 분데스리가 이재성, 세리에 A 권창훈 등 각 리그의 주전급 선수들이죠. 이는 일본, 중국, 사우디아라비아를 합친 것보다 많은 숫자입니다. 더 놀라운 것은 이들의 활약상입니다. 손흥민은 프리미어리그 통산 백 골을 넘겼고 엘에이에프씨에서도 맹활약을 하고 있습니다. 이강인은 파리 생제르맹에서 핵심 미드필더로 자리 잡았습니다. 단순히 뛰는 것이 아니라 주도하는 선수들이 된 것입니다. 유럽 클럽들의 시각도 달라졌습니다. 과거에는 한국 선수는 성실하니까 백업으로 괜찮다는 식이었다면 이제는 한국 선수는 팀의 핵심 전력이라는 인식으로 바뀌었습니다. 실제로 토트넘의 구단주는 손흥민 없는 토트넘은 상상할 수 없다고 공언했고 피에스지 감독은 이강인은 우리 팀의 미래라고 말했습니다. 이런 변화의 파급 효과는 상상 이상입니다. 유럽 유소년 아카데미에 한국인 코치가 초빙되고 K리그 전술이 유럽 축구 세미나에서 다뤄지며 한국식 체력 훈련 프로그램이 벤치마킹됩니다. 축구 강국이 축구 선진국으로 격상된 것이죠. 양민혁의 이번 골은 이런 흐름에 더욱 불을 지폈습니다. 한국에서 또 괴물이 나왔다는 인식이 확산되며 유럽 스카우트들이 K리그를 더욱 주목하기 시작했습니다. 한 분데스리가 스카우트는 이제 K리그는 필수 관찰 대상이다. 매 시즌 최소 세네 명의 유망주를 발굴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경제적 효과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한국 선수들의 해외 진출은 이적료 수입뿐 아니라 중계권료, 스폰서십, 유니폼 판매 등 막대한 부가가치를 창출합니다. 손흥민의 토트넘 유니폼은 전 세계에서 연간 백만 장 이상 팔리며 이는 구단 수익의 상당 부분을 차지합니다. 더 나아가 문화적 영향력도 커지고 있습니다. K-팝, K-드라마에 이어 K축구가 한류의 새로운 축으로 자리 잡고 있는 것이죠. 유럽의 젊은이들이 한국 선수들의 플레이를 따라하고 한국식 훈련법을 배우며 한국 축구의 동경을 품습니다. 양민혁은 이 모든 것의 상징입니다. 십 년 전만 해도 상상하기 어려웠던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그리고 세계로 향하는 한국 축구의 여정. 그 최전선에 양민혁이 서 있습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양민혁의 추가 시간 극장골이 가진 네 가지 의미를 살펴봤습니다. 첫째, 세계가 주목하는 순간이었습니다. 해외 언론의 폭발적 반응, 에스엔에스를 뒤덮은 찬사, 그리고 유럽 빅클럽들의 러브콜. 단 한 골이 전 세계 축구계의 시선을 한국으로 집중시켰습니다. 둘째, K리그 시스템의 승리였습니다. 체계적인 유스 육성, 과감한 기회부여, 높은 리그 경쟁력. 이 모든 것이 양민혁이라는 걸작을 탄생시켰고 앞으로도 계속 스타를 배출할 것임을 증명했습니다. 셋째, 차세대 태극전사의 등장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손흥민 이후에 한국 축구를 걱정하던 사람들에게 양민혁은 명확한 답을 제시했습니다. 한국 축구의 미래는 밝고 그 중심에 자신이 있다고 말이죠. 넷째, 아시아를 넘어 세계로 향하는 한국 축구의 위상을 재확인시켰습니다. 더 이상 한국은 아시아의 강호가 아닙니다. 세계 축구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이자 탤런트를 지속적으로 공급하는 축구 선진국입니다. 이 모든 것이 추가 시간 단 일 분 남은 상황에서 터진 한 골에 담겨 있었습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은 앞으로입니다. 양민혁은 이제 시작일 뿐입니다. 그의 나이 겨우 십팔 세. 앞으로 십 년, 십오 년간 보여줄 플레이를 생각하면 가슴이 벅차오릅니다. 이천이십육 월드컵, 이천삼십 월드컵을 거쳐 이천삼십사 월드컵까지 양민혁은 한국 축구의 간판이자 얼굴로서 태극마크를 달고 전 세계를 누빌 것입니다. 그리고 그 여정을 우리 모두가 함께 지켜볼 수 있다는 것. 이것이야말로 한국 축구팬으로서 누릴 수 있는 최고의 행복이 아닐까요? 오늘의 극장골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시작입니다. 양민혁과 함께할 한국 축구의 황금시대. 그 서막이 바로 오늘 열렸습니다. 여러분, 오늘 양민혁의 감동적인 골과 함께 한국 축구의 찬란한 미래를 함께 확인해 보았습니다. 앞으로도 대한민국 축구의 뜨거운 순간들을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한국 축구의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